사실 게이는 나야. 아, 게이. 어. 남자 좋아하면 게이 맞는 거지. 어? 근데 너네 너무 변태처럼 취급하더라. 게이랑 변태는 엄연히 다른 부류거든. 안 그래? 나 변태냐? 아니, 그냥 나도 몰랐거든 그냥. 어. 어쩌다 살다 보니까 그냥 깨닫게 됐어. 이제 내가 왜 이혼했는지 알겠지. 학교에서 해고당한 이유도. 고소하라고? 내가 40년 지기 불알 친구들한테도 이렇게 얘기를 못했는데 뭐 고소해서 온 세상에 알릴까? 설령 재판에서 이긴다 하더라도 나 그냥 패배자로 사는 거야. 판사가 뭐라고 해도 하나도 변하는 거 없어. 아무도 내 얘기를 들어주려고 하질 않으니까. 우리 엄마도. 야, 진실게임 재밌다 이거. 어, 무슨 연쇄살인범 잡는 것 같기도 하고 짜릿해. 어. 나도 내 존재를 알리고 싶었어. 이런 식으로는 아니었지만. 근데 오늘 밤엔 너희들이 좀 진실을 얘기해줘야 될 것 같다.